제가 <clears throat> 벤치에 지금 와서 앉아 있었더니 지가 쭈비쭈비 오더니 지금 내 앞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. 이건 아주 처음 보는 현상이네요. 얘를 뭐 여기 공원에 조깅하러 맨발로 걸으러 와서 몇 번 봤고, 먹이를 한 번은 내 앞에서 직접 내가 준 걸 먹었고, 또 한 번은 불쌍해서 먹이를 플라스틱 통에다가 담아놓고 캔 하나 넣어가지고 했는데 공원 관리자가 그걸 쳐버려가지고 요새는 뭐 주려면 줄 수 있었는데, 사실 그동안에 얘를 한 달 정도 못 봤어요. 못 봤는데 오늘 우연히 또 만났어요. 그랬더니 오늘은 아예 지금 제가 지금 벤치에 앉아 있는데 아예 내 옆에 지금 자리 잡고 앉았어요. 아까도 쓰다듬어 줬지만 내가 가려고 그랬더니 가지 말라는 거예요. 지금 분위기는. 그게 참 고민이네. 그렇다고 내가 안고 가면 아마 안고 가는 건 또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. 산고양이에 대해서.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네. 그냥 뭐 보통 사람 같으면 지가 알아서 살겠지 그러고 가면 되는데, 뭐 저도 아마 그러겠죠. 지금 우리 집 베란다에만 고양이가 지금 7마리가 있는데, 그래서 야구는 좀 더 새겨봐야 좀 알겠는데, 우리 집 데리고 가면 우리 집 그 자리를 잡고 있는 고양이 7마리가 얘 절대 가만히 안 놔둘 거예요. 전부 공격하지. 그러니까 얘는 여기 있는 게 평화스럽고 나 때때로 먹이만 잘 갖다 주면 되는데, 사실은 산고양이들은 먹이 잘 갖다 줄 것도 없어요. 얘가 지금까지 굶어 죽지 않고 한 3년 이상을 지금 여기서 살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나름대로 생존 비법이 있는 거예요. 아까도 뭐 한 3cm, 4cm 되는 지금 뭐 삶아서 새끼 하나 잡아가지고 살아있던 거 곧 먹으려고 저녁 때 <laughs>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그 조그만 걸로 또 어떻게 찾아냈는지 그걸 끌어내가지고 아스팔트로 끌어내서 지금 놔뒀거든요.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 생존력이 있는 겁니다. 전투력이 있는 고양이에요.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지금 이 체중을 좀 대충 봤을 때 한 4kg, 4.5kg 정도 유지하면 다 컸거든요. 다 큰 성인 고양이인데, 문제는 지금 벤치에 앉아서 있는 내 옆에 와서 앉았고, 이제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져야 되는지 그 노하우를 지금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. 분명히 내가 데리고 간다고 내가 따라올 애는 아닌 것 같고, 고민이에요. 감사합니다. 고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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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.